양지은, 십일월 수입에 모두 놀랐다. 현재 행사 비용과 부모님의 감동적인 이야기도 주목받다. 양지은은 최근 몇 년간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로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명성은 단순히 음악적인 능력에 그치지 않고 감동적인 인생 이야기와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으로 더욱 빛나고 있다. 특히 그녀의 십일월 수입이 약 칠억 원에 달한다고 밝혀지며 그 배경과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일. 양지은의 독특한 매력. 양지은을 설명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녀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이다. 그녀의 외모는 단순히 아름답다고 표현하기에는 부족하다. 맑은 피부와 진지하면서도 온화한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와 동시에 그녀의 성격은 진실되고 다정다감하여 팬들에게 더욱 가까운 존재로 다가간다. 하지만 양지은의 진정한 매력은 그 외모나 성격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감동이야말로 그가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는 이유다. 국악을 전공하며 배우게 된 판소리의 깊은 정서가 그녀의 트로트 창법과 결합되어 독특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성적 전달을 넘어 한편의 이야기처럼 감동을 전달한다. 이. 십일월 수입과 행사 비용의 놀라운 상승. 최근 양지은의 수입과 관련된 소식이 큰 화제를 모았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그녀의 예상 수입이 약 칠억 원에 달한다고 전해지면서 그녀의 경제적 성공이 더욱 눈에 띄었다. 하지만 이 수치는 단순히 그녀의 인기에 따른 것이 아니라 양지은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감동적인 노래에 의해 팬들이 그녀를 진심으로 응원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양지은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약 이천육백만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에 의해 결정된 금액이 아니라 그녀가 무대에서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에 대한 대중의 깊은 존경이 반영된 결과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의 진정성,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양지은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삼. 가족의 사랑과 양지은의 인생. 양지은의 음악에는 항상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이 담겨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가족과의 따뜻한 관계를 중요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다. 한 방송에서 양지은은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큰 위로가 된다고 밝혔으며 그 사랑과 지지를 통해 무대에서 더 큰 감동을 전달할 수 있다는 믿음을 전했다. 특히 그녀의 아버지와의 관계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잘 알려져 있다. 양지은은 아버지가 병으로 위중할 때 자신의 신장을 기증하는 결단을 내렸다. 이 선택은 단순한 희생을 넘어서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아버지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그녀의 헌신적인 결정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후에도 그녀의 음악에 대한 감동적인 메시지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다. 오. 양지은의 신장 기증과 그로 인한 고통. 양지은의 음악과 무대에서 드러나는 감동은 그녀가 살아온 삶에서 비롯된다. 특히 아버지를 위한 신장 기증 이야기는 그녀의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중요한 사건으로 남아있다. 아버지의 건강이 위독한 상황에서 양지은은 고민 끝에 자신의 신장을 기증하기로 결심한다. 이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선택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의 큰 희생을 감수한 결정이었다. 그녀는 신장을 기증한 이후 신체적인 고통을 겪어야 했고 그로 인해 가수로서의 활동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복부에 힘을 주는 것이 힘들어져서 노래를 부를 때 한동안 고통을 느꼈다. 이로 인해 양지은은 한동안 슬럼프를 겪었으며 자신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다. 하지만 신체적인 한계가 계속해서 그녀를 괴롭혔다. 그녀는 이 과정을 통해 음악이 단순히 즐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라는 것을 깨달았다. 고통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법을 배운 양지은은 그 이후 더 강한 가수로 거듭났다. 신체적인 고통을 겪고도 무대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그녀의 강한 의지와 무대에 대한 애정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다. 이런 경험들은 그녀의 음악에 더욱 진지하고 깊은 감정을 담게 했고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육. 양지은의 아버지와의 이별. 양지은에게 가장 큰 충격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다. 아버지를 향한 양지은의 사랑은 그 누구보다 깊었으며 그녀가 신장을 기증한 이유 역시 아버지를 살리기 위한 헌신이었다. 하지만 결국 그녀는 아버지와 이별해야 했다. 이 소식은 양지은에게 큰 상실감을 안겨주었고 그 고통은 그녀의 팬들조차 깊이 느꼈다. 양지은은 자신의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노래를 통해 아버지의 삶을 기리고 있으며 그리움과 사랑을 가슴에 품고 무대에 오르고 있다. 양지은의 노래 속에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묻어나며 그 감정은 공연장에서 그녀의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한다. 그녀가 무대에서 부르는 곡 하나하나에는 아버지를 향한 애정과 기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팬들은 양지은의 노래를 들으며 그녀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느끼고 그 감정에 깊이 공감한다. 이를 통해 양지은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과 감정을 팬들과 나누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칠. 양지은과 팬들, 깊은 유대감.
양지은의 성공 뒤에는 그녀와 팬들 간의 진정한 유대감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아티스트다. 팬들은 양지은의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 위로를 받으며 그들의 삶에 깊은 감동을 전달받는다. 이는 양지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감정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으로 느껴지게 만든다. 특히 양지은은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큰 슬픔 속에서도 팬들의 응원과 사랑을 통해 다시 일어섰다. 그녀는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이 자신에게 보내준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여러 차례 언급했다. 팬들은 그저 그녀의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그녀와 함께 아픔을 나누고 그 과정을 함께 겪어왔다. 양지은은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기 위해 앞으로도 꾸준히 무대에서 감동을 선사하고자 한다. 양지은의 팬들은 그녀를 단순히 유명한 가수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응원한다. 그들은 그녀의 아픔, 고통, 사랑, 희생을 존중하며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를 마음 깊이 받아들인다. 이렇듯 양지은과 팬들 사이의 관계는 음악을 넘어선 진정성과 공감이 바탕이 되어 있다. 팬들이 그녀를 응원하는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인 실력 때문만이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과 그 안에 담긴 진실성 때문이다. 팔. 양지은의 노래가 전하는 메시지. 양지은의 노래는 단순히 기쁨이나 슬픔을 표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전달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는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과 슬픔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그 과정을 팬들과 공유한다. 팬들은 양지은의 노래를 통해 자신들의 고통과 아픔을 치유받고 삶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된다. 양지은은 무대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그 노래 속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감정을 교환한다. 이런 점에서 양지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된다. 그녀의 노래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며 관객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한다. 이를 통해 양지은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위치를 확립했다. 구. 양지은의 봉사활동과 나눔. 양지은은 무대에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책임감도 큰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꾸준히 봉사와 나눔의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고향인 제주도에서 다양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녀는 지난달 제주도 적십자사와 함께 저소득 가정을 위한 기금을 전달하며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왔다.
양지은은 또한 팬들과 함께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에 참여하며 직접 연탄을 배달하는 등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 이러한 봉사활동은 단순히 물질적인 기부를 넘어 팬들과 함께 소중한 가치를 나누는 시간이 된다. 양지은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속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다. 양지은은 자신이 가진 인기와 수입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달하고자 한다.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봉사와 나눔의 활동을 이어갈 것이며 그녀의 음악과 행동을 통해 사회에 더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한다. 십. 앞으로의 양지은, 더 큰 목표와 꿈. 양지은은 지금까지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지만 그녀는 아직도 더 큰 목표와 꿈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자신이 무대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고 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가수가 되기를 꿈꾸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다. 팬들은 양지은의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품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정성 있는 음악을 만들어 나가고 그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양지은은 그 믿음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발전시킬 것이다. 양지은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나 국악의 경계를 넘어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중요한 문화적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사랑과 희망을 전할 것이다.